쭈찌, 찌찌, 아 찌찌 먹어라. 애기야, 엄마 찌찌 먹어. 그러면 어린애가 이제 할머니하고 놀다가 나는 아머니, 하머니, 하머니 찌찌 먹을래? 그런다고. 하머니 찌찌. 그래서 찌찌나 쭈찌나 젖을 말하는 거야. 요 한글로 표기하면 젖이라고 그러고 우유란 말이 되고 준단 말이 젖 먹인다는 뜻이요. 그래서 이 동자는 먹고 산다는 뜻이요. 물만 먹는 게 아니고 먹고 산다는 뜻이요. 그래서 도울 조자 있잖아요. 돕는다. 도울 조자가 동하고 똑같은 거예요. 도울 조자. 또 도울 우자 있잖아요. 돕는다. 도울 우, 도울 조, 또 이렇게 쓰면은 죽은 조상이 돌본다는 뜻이 우자입니다. 이게 도울조, 도울우자. 그래서 동자는 돕는다는 뜻이고 도울 우자, 도울 우자가 바로 젖이라는 뜻과 관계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할 적에 우리가 동사무소를 뭐 주민센터 어디서 거지 같은 말을 갖다 붙이냐고. 이거 붙인 사람이요, 이거 사람이 좀 너무 역사도 모르고 철학도 모르고 한국의 전통도 모르는 사람이 있다고 엉터리 짓 한 거예요. 이거 행정부에서 말이야 빨리 이거 고치라고. 그냥 동사무소로 해야 돼요. 그래야 100년 전이나 200년 300년 전에 동사무소 동이라고 그러지. 그 100년 지났으니까 동이 뭐 주민센터가 되고 그 무슨 얼어 죽을 주민센터요 그래. 그 뭐 하는 데가 주민센터예요? 춤추는 데요? 운동하는 데요? 뭐 하는 데가 주민센터냐는 말이요. 그냥 그것을 갖다가 동사무소 하면 다 알잖아. 예를 들어서 지금 50년 전에 미국이나 어디로 이민 갔다 다시 돌아와 보니까 동사무소가 어디에요? 그러니까 주민센터 저기요. 주민센터는 뭐요? 역사의 단절이요. 대단히 위험한 짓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공주라는 그런 말도 옛날에 웅진이라고 그래야 돼요. 경주라고 바꿨죠. 경주가 지금 서라벌로 바꿔야 돼요. 서울을 한양으로 바꿔야 돼요. 역사 단절을 피하려면 서울을 한양으로 바꿔야 돼요. 왕조는 망하고 멸했을지라도 역사는 지속되는 것이다. 고로 역사적인 도시의 명칭이나 역사적으로 연면하게 사는 그 백성은 아직도 계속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로 역사의 단절은 그 민족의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야.
이런 철학을 모르는 사람들이 무슨 행정을 하고 무슨 학자가 되고 그래. 오늘날 그 많은 학자 교수가 됐지만은 이런 말을 제대로 한 번이라도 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과거 50년 전에 뭐 양주동 박사 같은 사람이 국보 1호라고 자신을 평하고 얘기했지만은 그 사람이 그 일본의 소창진평이라고 있습니다. 소창진평. 소창진평이라는 향가 연구하는 사람하고 결탁해가지고 자기가 향가 연구의 최고봉이라고 자처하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산스크리트에 무지한 사람입니다. 소창진평 산스크리트에 무지한 사람입니다. 이두를 읽으려면요, 산스크리트를 알면 이두가 잘 풀려. 그런데 그러면 이두 엉터리 해석을 해가지고 말이야, 곡해해가지고 그 곡해를 영어로는 distort라고 그럽니다. Distort. Distort 하는 거요. 이 왜곡한다는 뜻이요. 왜곡한 사람들이 어떻게 국보 1호가 되느냐 이 말이요. 어? 소창진평도 마찬가지고 양주동 박사도 마찬가지고 그 당시에 한글 학자라는 사람들이요, 너무 엉터리야. 이 잘못된 것을 모르고 아직도 엉터리 학문을 갖다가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유명한 최현배 선생 같은 사람은 말이야, 비행기, 원래 비행기야, 비행기. 비, 야, 앙, 기. 비행기요, 비행기. 비, 앙, 기. 비행기는 무슨 말이냐면요, 비행기가 이렇게 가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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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날아가지 이렇게 날아가진 않는다고. 그러니까 비행기라고. 우리 토속사들은 비행기요. 이놈을 갖다 날틀이라고요. 아, 날틀 타고 가나? 날틀이 뭐예요 그래? 그런 엉터리 주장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옛날에 1960년도 전후반에서 날틀이라고 엉뚱한 얘기를 해. 날틀이면 누군지 어떻게 알아 그래. 한자가 우리 문화의 축인데 그걸 다 버리고 말이야. 자기가 한글 연구한답시고 날틀이란 뭐 어쩌고 이런 엉터리. 그 무슨 수로 한자의 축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그 문화를 다 부셔도 말이야. 보통 부시는 거예요 그게?
내가 재미난 거 하나, 우리 민족 무사상을 내가 조금 설명하겠습니다. 무라는 것은 산스크리트 메다라고 그래 있어요. 산스크리트 메다예요. 이게 뭐냐면 초월적인 정신력을 말하는 거예요. 정신력. 그런데 무라는 게 어떻게 이렇게 초월적인 거냐? 메다를 설명하면은 영어로 설명하면 supernatural입니다. 이게 우리는 보통 알 수가 없는 정도의 초월적인 spiritual power입니다. Spiritual. 그러면 이것이 진짜냐? 이거 문제예요. 이게 진짜냐 이거요. 내가 설명해요. 이것이 무엇을, 파워가 무엇을 하느냐면 이렇게 써 있더라고. Capable of curing disease. 병을 고친다 이거요. 어떻게? Without prescribing medicine. 약을 쓰지 않고 약을 조제하지 않고 병을 고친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이것이 무슨 사상이냐면 토템 사상이야 이게. 예, 토템. 토템. 이 토템이라는 것이 무입니다. 그러면 토템의 근본 사상이 뭐냐면 가족들이, 집안 식구들이, 가족들이 평안하고 건강하게 행복스럽게 사는 거예요. 이거 행복스러운 거예요. 이렇게 살아야만이 사회가 조화스럽다 이 말이지. 이 사상이 토템이요. 이걸 서양 학문이나 서양 종교나 이런 것들이 들어와 가지고선 한국의 무속 뭐 이런 건 다 미신이야. Superstition이라고. 이런 엉터리 없는 나쁜 놈들이 어딨냐고. 남의 문화를 갖다 막 짓밟고 말이야. 파괴하는 이런 나쁜 놈들이요. 요 서양 놈들이에요. 요 저희들이 무식한 놈들이 말이야. 어찌 이런 짓을 하느냐고. 이것을 당하면서도 한국 사람들은 좋아라고 춤춰가지고서 그 서양 사람들 똥을 빨아 처먹는 놈들이요.
어찌서 이렇게 미련한 한국 사람이 되느냐가 내가 통탄스러워서 하는 말이요. 자기 선대조 할아버지 과거 상고 천년 만년 역사상 전통적으로 내려온 관습이면요, 그게 뭐 의미가 있으니까 하는 거지 의미 없는데 왜 하겠어? 그러면 다시 우리가 반성하는 거예요. 반성을 해가지고 이것을 갖다가 잘 지킬 것인가 버릴 것인가 생각을 해야지. 무조건 버려. 옛날 거 현찮다고. 지금 말이요, 60년 내지 100년 된 조선조 가구, 뭐 자개 가구가요, 세계 어디다 놔도 최고봉이야, 예술적으로. 그거 옛날 거니까 뭐 아파트상으로 뭐 별 필요 없어. 그냥 딱 버린다고. 천만에. 그거요, 골동품상에 가면은 옛날 거 60년 100년 된 거요, 그 몇 천만 원이야. 수천만 원에서 수억대 간다고. 이제 지금 늦게서야 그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 바보 생활을 해가지고 안 되겠다 이거지. 무사상을 내가 여기서까지 설명하고 내가 또 한 가지 설명할 게 있어. 우리 것이 다 나쁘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자꾸 하기 때문에 내가 자꾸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보세요. 그러면 무당 무속이 말이요, 여기에서만 끝이는 게 아니야. 두 번째, 이 무에서 예술이 나와. 모든 예술의 근본이 무에서 나오는 거예요. 두 번째, 모든 의상, 옷 같은 거, 의복 같은 거, 이런 게 장식이다 모든 것이 여기서 나왔어요. 또 여기서 음악이 나왔어. 음악. 여기서 무용이 나온다고. 춤추는 거. 여기서 뭐냐면 무술이 나왔어. 무술. 무술이 뭐냐면 작두 시퍼런 작두 놓고서 이 작두 위에서 무당이나 박수가요 맨발로 춤춘다고. 세계 어떤 나라 사람이 말이요, 작두 위에서 신문을 딱 대면요 신문이 짝짝 찢어져. 그런 작두 위에서 무당이나 남자 박수가 맨발로 정신통일 해가지고 작두에 올라섭니다. 어떻게 보면 작두에 올라서기 전에 꽹과리 치고 북치고 장장장장 장장장장 난리가 나요. 그리고 한 50명 100명이 모여서도 그냥 장장장장 장장 난리가 나. 그러다가 이제 딱 신이 딱 오르잖아. 그러면 남주 박사구물 작두 두 개 딱 놓고 두 발로 딱 올라가. 그래서 거기서 춤추는 게 봐. 그것도 뭐 한 번 5분 10분 하는 게 아니야. 15분 20분간 막 그냥 막 춤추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짱짱짱짱 하면서 딱 바깥으로 딱 내려와. 발을 딱 올려봐.
아무 상처 없어. 이런 정신 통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다름 아닌 우리 한국 사람들이에요. 한국의 무속, 이것은 세계 최고입니다. 그걸 알아야 돼. 한국의 예술과 한국의 역사와 한국의 정신력을 전 세계에다가 우리가 선양하려면 이 저 무당 무속에 이 칼춤하고요. 칼춤이 어떤 거냐 하면은 팔뚝만한 칼 있잖아. 칼로다가 돼지 한 200근, 300근짜리 돼지를 콱 찍어. 지금 한 60, 70대 노인 할머니가 돼지를 딱 해놓고선 춤을 춥니다. 짱짱짱짱 짱짱짱짱 춤추는 거예요. 세계 어떤 사람들이 그래도 60, 70대 할머니 무당이 말이야. 100근, 200근짜리 돼지 잡아가지고선 그놈의 칼로 찔러가지고서 그거 가지고 춤추냐고. 세계 어디도 없어. 그까지 그 뭐 한국 문화다 뭐에 대해서 춤 몇 가지 추고 부채춤 조금 추고 말이야. 무슨 뭐 노래나 깨깨 부르고 말이야. 무슨 뭐 서양의 뭐야 이태리 무슨 뭐 방식의 뭐 발전법으로 깨깨 그 무슨 뭐 예술이야. 그거 음악이요. 무당만 못해요. 무당만 못해요. 구세주자 뭐 할렐루야 다 하더라도 아마 무당 칼춤 추는 거 못 당해. 어? 서양의 어떤 종교나 어떤 뭐 그런 단체도 말이야. 저 작두에서 춤 못 춰. 그 발바닥 다 찢어져 죽어버린다고. 그 한국 사람은 하잖아. 그러니까 한국 사람의 정신력을 나는 아주 높이, 이건 불가사의한 일입니다.